젊어서 고생, 말년에 대박나는 대기만성형 띠. 구독 누르고 대길운 받으세요. 명리학적으로 대기만성형 띠는 초년이나 젊은 시절에 자신의 기운이 운의 흐름과 잘 맞지 않아 고난과 역경을 겪지만 중년 이후부터 운이 상승세를 타기 시작하며 말년에 안정적인 재물과 명예를 얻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는 젊을 때 겪은 고난이 경험과 내공으로 쌓여 말년에 큰 그릇을 채우는 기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특징이 강한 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소띠. 젊은 시절 고생. 소띠는 성실하고 묵묵하지만 젊을 때는 융통성이 부족하고 고집이 강해 인간관계나 조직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노력 대비 성과가 더디게 나타나 심적인 고생이 많습니다. 말년 대박 이후 타고난 축제의 기운과 끈기가 늦게 빛을 발합니다. 50대 이후 운이 안정되며 그동안 단단하게 모아둔 재물, 특히 부동산과 신뢰가 복으로 돌아와 풍요로운 말년을 보냅니다. 2. 개띠. 젊은 시절 고생. 개띠는 의리와 책임감이 강하지만 강한 불의 기운화 계살 때문에 젊을 때 변동과 방황이 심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로 인해 직업이나 목표를 자주 바꾸며 고생을 겪기도 합니다. 말년 대박 이후 젊은 시절의 다양한 경험과 깨달음이 늦게 전문성과 명예로 연결됩니다. 50대 이후 운이 안정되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인맥이 재물과 지위 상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여 대박을 맞이합니다. 3. 닭띠. 젊은 시절 고생. 닭띠는 재능과 영리함이 있지만 젊을 때 날카로운 성격이나 예민함으로 인해 인간관계의 구설수나 뜻밖의 손재수를 겪기 쉽습니다. 남들이 인정해주지 않아 힘들거나 본인의 재주가 늦게 발현되어 고생합니다. 말년 대박 이후 쇠의 기운이 강해 정교함과 전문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늦은 나이까지도 전문 직업이나 기술 분야에서 활동하며 쌓아온 경력과 노하우가 50대 이후 압도적인 재물과 사회적 인정으로 이어져 대기만성합니다. 대기만성 운명을 돕는 조언. 1. 소띠 융통성을 기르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는 노력을 하면 복이 더 빨리 찾아옵니다. 2. 개띠 재능을 한 곳에 집중하고 자주 변동하려는 마음을 다잡으면 말년의 결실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3. 닭띠 구설수를 조심하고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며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면 명예와 재물이 오래갑니다.